아, 여기가 대합실이구나. 사람 엄청 많네. 식스 아이 세븐 세븐 식스 에잇. 어, 맞네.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벌써 왔어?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오늘이 퇴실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며칠 더 묵을까 아니면 바간을 갈까 해서 여기 리셉션한테 바간 갈 수 있냐고 버스표를 물어봤거든요. 근데 문제가 정치적 상황으로 인해서 외국인한테 바간표를 안 판대요. 비는 이렇게 오고 나는 오늘 퇴실하는 바간 가는 표는 없다. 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하죠? 만달레이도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버스 검문 때문에 외국인 안 받는다는데요. 그래서 지금 일레호 거기도 여쭤보고 있어요. 오, 미쳤다. 안 된다고 했는데 사장님인 분이 나타나셔서 바간 거 끊어주신대요. 어우, 럭키. 잘 해결됐습니다. 비도 어느 정도 그치고 바간도 갈 수 있게 됐어요. 아, 여기서 브이아이피로 가면 사만 사천이면 갈 수 있고요. 근데 문제는 버스 정류장까지는 대중교통이 뜨지 않아서 택시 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삼만 오천이야. 야, 버스 열 시간 사만 사천, 택시 한 시간 삼만 오천. 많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죠. 바간 갈 수 있으면 행복합니다. 이제 시간이 다섯 시 반 됐습니다. 제 버스 같은 경우는 일곱 시 반이니까 여기서 버스 정류장까지 이동시간 한 시간 해서 지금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미얀마의 VIP 버스 타보죠. Let's go! 그리고 미얀마는 독특하게 저렇게 전기 발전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도 가끔 꺼져요. 어젯밤에만 해도 한 세 번 꺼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전력난인가 봐. 둘둘오삼 요거 타고 갑니다. 금액은 삼만 오천짜. 맹글로바. 우와, 뭐야. 철, 철창이네. 그러면 버스 타러 출발. 거리는 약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한 시간 정도 소요되네요. 아직 양곤에서밖에 있어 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미얀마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자분들, 특히 여자분들 잠옷 받아뭐 많이 다녀요. 잠옷 입고 돌아다녀. 신기해. 버스들이 줄지어 서 있는 거 보니까 여긴가 보네. 약간 인도 느낌이다. 과테말라나? 여기구만. 어디냐? 여긴가? 여기인가? 아, 여기가 대합실이구나. 사람 엄청 많네. 아, 네, 다 야. 제가 알기로는 버스에서 약간의 먹을 걸 나눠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모자랄 수 있으니까. 배고프거든요? 뭐라 좀 살까? 과일 없나? 바나나 먹고 싶은데. 저 버스 같은데? 식스 아이 세븐 세븐 식스 에잇. 어, 맞네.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벌써 왔어? 이 버스거든요? 짐을 주면 넣어주나? 뱅글라바?
Phone number. Nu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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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Phone number.
제주디빠레.
Uh, up one, up one.
아빠, 야. 와, 좋네. 어, 그리고 요 물 하나, 발받침, 그리고 요것도 올릴 수 있어요. 오, 아, 그리고 이, 이게 담요인가 보구나. 목베개도 있어. 목베개 담요도 있어요. 근데 음료수 넣는 곳은 망가졌고. 좋아요. 어, 되게 좋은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 근데 충전기가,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유에스비가 있네. 저게 저녁인가? 빵도리 소라빵 카스테라 같은 건가? 신분증 받는 건가? 어딘가에 내려가지고 확인받는 것 같아요. 밤 열한 시가 되니까 휴게소에 왔네요. 여기서 정차는 얼마나 하려나? 이게 미얀마 휴게소의 모습. 버스 기사분한테 물어보니까 삼십 분 정도 있을 거라네요. 그러면 뭐 밥을 먹거나 뭘 먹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밥은 오버인 것 같고 그냥 간단하게 먹자. 여기 휴게소가 되게 큰데 이쪽 저쪽 둘러봐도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왜냐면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을까봐 그냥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버스가 열리지 않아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사십오 분 머물다가 다시 출발. 일곱 시 반 바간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외국인이 저밖에 없으니까 바로 택시기사분이 달라붙었어요. 우선 제가 갈 호텔이 얼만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열 시간이면 온다고 했는데 열두 시간 걸렸네? 어우. 비몽사몽. 그리고 여기 지금 바간 나오는데 안 돼요. 안 되네.
Yeah, new new Bagan.
아, 야, 야, 뉴 바간.
Yeah, yeah, new.
야, 오스텔로 벨로 바간.
Yes, yes, I know, I know.
야, how much is it?
You will have to pay normally charge for the reasonable price. Only normal price is the only twenty thousand charge. Two zero.
Two zero, 예, twenty.
Yeah, yes.
키로수가 십일 킬로미터. 어? 안 비싼 것 같기도 한데? 하지만 깎고 싶은 게 마음인데 깎을까 했었는데 아저씨가 너무 괜찮으신 것 같아서 깎긴 좀 그래. 그냥 가자. 뭐 이만이면 양곤에서 부른 거랑 크게 차이는 없으니까 키로수상.
와, 인도 같다.
No question. Maybe three hundred thousand kyat.
Maybe three hundred
three hundred thousand kyat.
thousand 짜?
Yeah, three hundred thousand kyat one month.
One month?
Yes.
어, 그럼 한국 돈 십만 원인데?
You are Korea is uh, very higher.
Maybe?
Uh, no, maybe.
<laughs> Oh, yeah. 음.
Sure, sure. Korea, Japan, good.
아, 아, here. 어.
Australia, below. Okay, I like here. Thank you.
째찌찌빠레.
Right.
숙소는 여기거든요. 예약은 안 하고 왔어요. 부킹닷컴으로 예약하는 게 쌀지 와서 예약하는 게 쌀지 몰라서 우선 보겠습니다.
Hi, good morning.
맹글라바. Yeah, this reception?
Do a reservation?
Ah, no, no reservation.
No reservation.
Uh, because uh, dormitory?
Single room.
How much is it?
But Mister I think thirty-four thousand. Uh, fifty-nine thousand. Uh, this why my generator already secure here.
아, 제너레이터가 또 시간이 있구나. 바로 입실했습니다. 이게 삼만 사천? 사 인실이고 뭐 옷걸이 있고 그리고 네, 괜찮은데요? 확실히 달러로 할 때보다 짜시 싸. 환전을 조금 더 많이 해올 거겠네, 양곤에서. 거기가 환율이 좋은데. 근데 불이 안 켜지는 걸로 봤을 때는 아, 그건 뭐 에어컨이나 이런 것도 못 킨다는 소린가? 마음에 듭니다. 요 정도면. 근데 삼 일 묵는다는 걸 오늘 포함인지 아니면 오늘 체크인부터인 건지는 모르겠네요. 좀 쉬겠습니다. 피곤. 이게 램프를 왜 줬나 했더니만 불이 안 들어오는 시간이어서 램프를 준 거였어요. <laughs> 아, 재밌네.